광운대학교 정보과학교육원에서 스포츠 건강재활학 강의를 하고 있는 교수 김동우입니다. 저는 이제 컬핏 퍼포먼스 센터라는 곳에서 프로 운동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을 위한 트레이닝을 하고 있고요. 한국 여자야구 대표팀에서 선수들을 관리하는 업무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아, 스포츠 건강재활학이라는 것은 이제 운동선수 또는 그 스포츠 활동을 임하고 있는 일반인들이 부상을 당하고 다시 스포츠 활동으로 복귀하는 전반적인 과정에 트레이닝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육학이라는 것은 인간이 활동하는 모든 신체 활동에 관련된 것들을 배우는 학문이라면, 스포츠 건강재활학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에 한해서 그 동작들을 어떻게 향상시키고 관리할 수 있는지 관련된 것들을 배우는 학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우선 현대사회에서의 스포츠 활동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문명의 발달과 과학의 발달로 인해서 생활의 편리함으로 인해 활동 수준이 양극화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모두가 스포츠 활동을 할 수 있는 건강 체력 요소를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스포츠 건강 재활학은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 선수를 아울러서 모두가 다 스포츠 활동을 임하고 그 다음에 향상시킬 수 있도록 배우는 학문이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분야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그 스포츠 활동에 의해서 부상을 당한다든지 아니면 회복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공감 능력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이제 저희와 같은 전공을 한 전공자들이 아니면 하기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발달되고 있는 에이아이 산업에 의해서 우리의 어떤 직업이 위협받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앞으로 저희와 같은 전공자들이 활동할 수 있는 무대는 많아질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꾸준히 노력한다면 우리 모두가 건강을 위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보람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포츠 건강 재활학을 전공할 경우에는 일반 트레이닝 센터에서 스포츠 활동에 임하고 있는 일반인 또는 선수들의 퍼포먼스 향상을 위한 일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 다양한 프로팀들, 뭐 야구팀이라든지 아니면 축구팀과 같은 어, 단체팀에서 어, 선수들을 관리하는 업무들을 어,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광운대학교 정보과학교육원 스포츠 건강재활학 같은 경우에는 이론적인 배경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필요한 간접 경험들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스포츠 현장과 연계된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의 실무 경험을 간접적으로 채워줄 수 있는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타 학교와 큰 차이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스포츠 건강 재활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은 반드시 스스로를 관리하는 방법을 익혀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스포츠 건강 재활학이라는 말 그대로 스포츠 활동을 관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학생들 모두가 스포츠 활동을 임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트레이닝 과정에 필요한 것들을 스스로가 배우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과정에는 강한 동기부여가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러한 동기부여는 저희 교수진들이 반드시 도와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광운대학교 정보과학교육원 화이팅!
안녕하세요.
스포츠 재활 전공 이 학년 박승현입니다.
최원재. 제가 부상 때문에 운동을 그만두게 되고 이제 스포츠 재활학과에 관심이 생겨서 편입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학점은행제라는 걸 알게 되었고 이제 광운대학교 정보과학교육원이라는 곳을 알게 되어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원래 야구선수 생활을 했었는데요. 그 야구선수 생활을 정리를 하고 이제 학업에 대해 고민하던 중에 정보과학교육원 홍보 영상을 보고 관심을 갖게 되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어, 학교 생활이 너무 재밌고 저희 전공 같은 경우는 실습이 많아서 배워가는 것이 많고 정말 얻어가는 것이 많은 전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교수님들이 자격증 준비 관련해서 도움을 정말 많이 주시고요. 특히 궁금한 거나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천천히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셔서 이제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게 많아진 것 같습니다. 아, 저희가 축구 선수를 했었는데요. 포지션이 골키퍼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골키퍼를 하면서 손가락을 다치게 되었는데요. 그때 재활을 하지 않아서 그 부상의 여파가 심해져서 다른 이 차 수술을 받게 되었고, 그때 재활에 대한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재활에 관심이 생겨서 재활 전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십 년 동안 야구선수 생활을 했었습니다. 부상으로 인해 야구를 그만두게 되었고 그 힘든 시간을 알기 때문에 어, 저처럼 부상으로 인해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었고 그 사람들이 어, 온전한 모습으로 어, 스포츠 활동에 복귀를 한다면 저 또한 기쁠 것 같아서 스포츠 건강 재활 전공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 사 년제 학사학위를 어, 약 이 년 반 만에 취득할 수 있다는 점과 교수님들의 열정적인 지도, 그리고 학교 시설을 온전히 이용할 수 있다는 점과 무엇보다 대중교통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어서 접근성이 좋다는 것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편입이나 대학원 입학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주위에도 정보과학교육원에서 학사 학위를 취득하고 좋은 대학교에 편입하거나 입학한 경우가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또 교수님들이 취업을 할 수 있는 도움을 정말 많이 주십니다. 체육 쪽 관련해서 일자리가 나오면 교수님이 저희에게 먼저 알려주시고 취직할 수 있게 많이 도움을 주십니다.
어, 지금은 이 급 전문 스포츠 지도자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고요. 이제 학점 이수를 위해서 학교에 계속 다니면서 체육대 관련된 일을 알아보고 있고 계속해서 교수님한테 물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졸업을 위해 지금 현재 자격증 취득을 준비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는 자격증은 전문 스포츠 지도사, 스포츠 경영관리사, 그리고 매경 테스트 이렇게 세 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어 공부에 충실할 수 있고, 또한 교임 교수님께서 어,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많이 주시고 있기 때문에 저희 정보과학교육원 학생들은 공부에 더 충실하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어, 교육대학원에 진학한 후 석사 졸업을 하고 임용고시를 본 후 체육교사가 되는 게 꿈입니다.
아직 구체적으로 결정된 건 없고요. 대학원 입학이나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취업을 하게 되면 이제 축구 지도자를 목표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건강 재활 전공에 많이 지원해주세요.
광운대학교 정보과학교육원 화이팅!
화이팅!